그녀는 야망 있고 독립적으로 미국에서 새 삶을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새해 전날 밤 27세 니키타 가타샬라는 전 남자친구의 메릴랜드 아파트 방문 후 사라졌습니다. 이틀 후 그는 그녀의 실종을 신고했고 그날 미국을 떠났다고 경찰은 전했습니다. 형사들이 아파트 안에서 발견한 것이 국제적 수색 작전을 촉발했습니다. 저희는 Law&Crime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저는 크리스 스튜어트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On the Case의 이번 에피소드를 시작하기 전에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시청되는 프로그램 중 하나인데요. 모건앤 모건에 대해 잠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미국 최대 개인상의 로펌인 이곳은 1000여 명 변호사가 50만 명 이상 의뢰인을 위해 250억 달러를 회수한 경력이 있습니다. 몇 달 전 플로리다 의뢰인은 보험사로부터 35만 달러 제안을 받았지만 1200만 달러를 받았습니다. 펜실베이니아에서 한 의뢰인은 보험사 제안의 40배인 2600만 달러를 받았습니다. 모건앤 모건은 여러분의 정당한 권리를 위해 싸웁니다. 휴대폰으로도 청구를 시작할 수 있으니 만약 부상을 당했다면 forthepeople.com/otc에서 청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아래 링크를 클릭하거나 화면에 있는 QR코드를 스캔하시면 됩니다. 그녀의 전 남자친구가 그녀의 실종을 신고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지금 나라를 떠나 도망쳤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실종 신고가 접수된 시점에는 수사관들이 그녀가 이미 사망했다고 보고 있었고 이후 그녀의 시신이 그의 아파트 안에서 발견됐다고 합니다. 이것이 현재 진행 중인 국제수색작전입니다. 경찰은 26세 아르준 샤르마가 새해 전날 메릴랜드 아파트에서 27세 니키타 가타샬라를 칼로 살해했다고 주장합니다. 경찰은 그가 치밀하게 행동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이틀 뒤 경찰에 그녀의 실종을 신고했고 몇 시간 후 인도로 가는 비행기에 탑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니키타는 소셜미디어에서 화제가 된 메시지를 올렸습니다. 그녀의 마지막 인스타그램 게시물 캡션에는 "너 무서워? 무섭니? 라고 적혀 있습니다. 저는 한때 단 두 개의 여행 가방만 들고 바다를 건너 이전의 삶을 뒤로 한 채 완전히 혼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은 그녀가 무슨 말하려 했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한때 용감하게 삶을 재건했던 여성이 불과 몇 달 전까지 존중한다고 했던 남자에게 왜 살해당한 것으로 추정되는 상황에 처하게 됐을까요? 이제 우리는 메릴랜드에서 시작된 이 전 세계적인 추적을 따라가고 있고 또한 가슴 아픈 발견과 훨씬 더 큰 이야기를 암시하는 그 수수께끼 같은 게시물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내용은 경찰의 주장과 법원 제출 서류를 바탕으로 한 것이므로 이것이 수사관들이 주장하는 내용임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이야기는 새해 전날 밤에 시작됩니다. 하워드 카운티 형사들에 따르면 27세 니키타 가타샬라는 메릴랜드 콜롬비아에 있는 전 남자친구의 아파트에 있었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끝났지만 경찰은 가끔 만나는 일이 드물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날 밤 7시 조금 후였습니다. 형사들은 트윈 리버스 로드에 있는 그 아파트에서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다고 믿고 있습니다. 경찰은 니키타의 전 남자친구 26세 아르준 샤르마가 그녀를 칼로 살해했다고 주장합니다. 그 후 48시간 동안 귀를 찢는 듯한 침묵이 이어졌습니다. 친구들이 활기차고 성실하다고 묘사한 여성 니키타가 갑자기 모든 연락을 끊었습니다. 그녀는 문자나 전화에 답하지 않았고 활발하던 소셜미디어도 잠잠해졌습니다. 그녀의 친구들은 점점 더 두려워졌고 그녀를 본 사람이 있는지 절박하게 묻는 글을 온라인 그룹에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친구들은 무슨 나쁜 일이 일어났을까봐 너무 두려워서 일부는 직접 실종 신고를 하며 당국에 그녀를 찾아달라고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1월 2일 금요일, 모두의 최악의 두려움을 확인시켜주는 듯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니키타 가타샬라의 실종을 신고한 사람은 바로 아르준 샤르마 본인이었고, 경찰 보고서에 따르면 그는 12월 31일 자신의 아파트에서 전 여자친구를 마지막으로 봤으며 그녀가 사라졌다고 경찰에게 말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바로 그날 그가 실종 신고를 했다고 주장한 지 몇 시간 후였습니다. 아르준 샤르마는 덜레스 국제공항으로 가서 비행기에 탑승해 미국을 떠났습니다. 당국이 확인한 그의 목적지는 지구 반대편인 인도였습니다. 이제 니키타를 마지막으로 봤다고 신고한 사람이 사라지자 수사는 더욱 속도를 냈습니다. 다음 날인 1월 3일 토요일, 형사들은 아르준 샤르마의 아파트에 대한 수색영장을 집행했습니다. 그들이 안에서 발견한 것은 이 비극의 핵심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아파트에서 니키타 가타샬라의 시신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경찰은 그녀가 여러 차례 칼에 찔린 상처를 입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용의자가 해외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일요일 현장에서 사망 판정을 받았습니다. 하워드 카운티 경찰은 아르준 샤르마를 1급, 2급 살인 혐의로 기소하고 체포영장을 발부했습니다. 현지 경찰서는 이제 연방기관 및 인터폴과 협력하여 그를 미국으로 송환해 기소하기 위한 복잡한 국제범죄인 인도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사 그 부분에 대해 더 이야기하기 전에 니키타 가타샬라가 어떤 사람이었는지에 대해 조금 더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이제 그녀의 이름이 비극적인 헤드라인에 오르기 전, 그녀는 죽기 전 며칠과 몇 주 동안 온라인에 자신의 삶의 흔적을 남겼습니다. 이제는 소름 끼치고 거의 예언처럼 느껴지는 무게로 읽히는 게시물들입니다.
그녀가 세상에 남긴 마지막 메시지는 수수께끼와도 같았습니다. 그녀는 인스타그램에 무섭니? 라는 쪽지를 올렸습니다. 무섭니? 저는 한때 단 두 개의 여행 가방만 들고 바다를 건넜습니다. 모든 것을 뒤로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죠. 완전히 혼자서요. 거의 실패할 뻔했지만 다시 모든 것을 재건했습니다. 몇 달 전 니키타는 자신의 예전 방 인수자를 찾으려고 8월에 페이스북 그룹에 글을 올렸습니다. 그 방은 그녀가 생을 마감한 콜롬비아 아파트에 있었습니다. 또한 그 게시글에서 그녀는 전 남자친구 아르준 샤르마를 잠재적 룸메이트로 실용적이고 긍정적으로 묘사했습니다. 그녀는 그가 존중심이 있고 집을 잘 관리한다고 전했습니다. 지금 그가 직면한 혐의와는 극명하게 대조되는 평범한 세부사항입니다. 이 수사에 대해 더 이야기 나누기 위해 지금 저희와 함께하는 분은 사파 로빈슨 페러 형사 변호사이자 전직 검사입니다. Law&Crime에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사건에서는 살인 혐의로 기소된 사람이 바로 신고한 사람입니다. 네, 그도 그렇습니다. 그가 인도로 도주했다는 의혹에 대해서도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는 또한 실종 신고를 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 부분에서 특별히 눈에 띄는 점이 있나요? 전화가 오거나 갑자기 비행기를 탄 게 뭔가 계산된 것처럼 보여요.
계산된 행동이며 이는 우리가 죄책감의 인식이라 부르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는 결국 자신이 이 범죄의 범인이라는 사실에서 수사기관의 추적을 따돌리기 위해 여러 가지 행동을 하려고 한 거죠. 그래서 그런 요소들이 작용하고 있고 그뿐만 아니라 그런 점도 있습니다. 결국 그는 도망쳤고 우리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실종 신고 전화를 미리 계획했지만 결국 그 직후 바로 공항으로 갔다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나라를 떠난 것은 수사기관이 그를 용의자로 지목할 만한 충분한 정보를 얻게 되었을 때 체포를 피하려고 한 것이었습니다.
경찰이 실종 신고 전화를 많이 받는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경우에는 누군가가 가출한 경우가 많죠. 이 일은 새해가 지난 후였고 분명히 그 시기에는 실종 신고가 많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알다시피 우리가 듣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 많죠. 하지만 이 경우에는 그녀가 실종자로 신고된 겁니다. 그리고 만약 경찰이 이 사건을 추적했다면 그 남자는 이미 해외로 나가 있었을 겁니다. 그게 분명히 의심스러운 신호였을 텐데 말이죠. 그가 실종 신고 후 출국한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경찰이 후속 조치를 안 한 것 같아요. 비판하려는 건 아니고 경찰도 바쁘다는 건 알지만 신고자가 갑자기 해외로 나간 건 수상하게 느껴집니다.
그건 큰 의심 신호예요. 그리고 이런 일들의 정확한 시점은 저희도 잘 모르잖아요. 적어도 그 사람이 실종 신고 전화를 했다는 정보는 전달됐는데 결국 그 후에 곧바로 아마도 그 전화를 한 당일에 도망쳤다는 거죠. 하지만 아시다시피 실종 신고가 경찰에 접수되면 실종 신고가 정말 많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경찰관이 대응하거나 수사관이 배정되는 데까지 얼마나 걸릴지 알 수 없죠.
그리고 이 사람이 위험에 처해 있는지 아니면 24시간에서 48시간 정도 더 기다려야 할지 판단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정보를 모으는 데도 시간이 걸려요. 이 사건에는 많은 요소들이 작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저에게 정말 인상 깊었던 점은 결국 그들이 그의 아파트를 수색하기 위한 영장을 발부받기로 결정하게 된 과정과 결국 그곳에서 그녀의 시신을 발견하게 된 점이에요. 그리고 그 영장의 근거가 된 정보가 무엇이었는지도 궁금해요.
왜냐하면 우리 같은 외부 사람들은 그냥 아파트에 들어가서 문을 두드리고 들어가면 모든 걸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쉽게 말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실제로 그녀가 실종된 상황이라 해도 그들이 아파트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떤 근거가 필요했을까요? 그곳이 그녀가 있었거나 시간을 보냈던 장소로 알려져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판사에게 이 아파트에 들어가도 된다는 허락을 받으려면 어떤 근거를 제시해야 하나요? 그 사람이 없어도 증거는 확인할 수 있잖아요.
수사관들이 하는 일은 범죄가 발생했다고 믿을 만한 개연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증거를 모으는 거예요. 또는 이 아파트나 장소에 범죄 관련 증거가 있을 개연성이 있다는 말이죠. 수사관들은 해당 진술서를 작성해 판사에게 제출하고 개연성을 설명한 후 판사의 서명을 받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판사에게 강조하고 싶은 특정 증거나 자료를 첨부하기도 합니다. 이것이 왜 중요한지, 우리가 왜 기준을 충족했는지, 그리고 왜 이 영장이 필요한지를 설명하면 판사는 보통 그 영장에 서명하게 됩니다. 그 재산이나 장소에 가서 특정 구역이나 전체를 수색하고 원하는 것을 찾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장 요건입니다. 이 영장 요건에는 예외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긴급한 상황이 있을 때입니다. 이 시점에서는 여기서 그런 상황이 있었던 것 같지 않고 실제로 그녀가 언제 사망했는지도 결국 알 수 없습니다.
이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하자면 미국에서는 이 용의자를 체포하기 위한 영장이 발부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법 집행 기관에 따르면 그는 비행기를 타고 지구 반 바퀴를 날아갔습니다. 그는 인도에 있고 인도 정부는 그를 찾는 데 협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 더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마치 이 카운티, 메릴랜드에서 형사라면 해결해야 할 살인 사건이 있는 셈이죠. 하지만 외국에서 그를 찾기 위해서는 인도 정부나 인터폴, FBI에 거의 의존해야 하고 실제로 많은 일을 그들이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지방정부가 의존해야 하는 부분이 바로 연방 파트너들과 협력해서 이 사람을 체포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인도 정부가 최소한 미국 당국과 협력하고 지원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치안 전략과 이 사람을 찾는 능력이 모두 동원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을 체포해서 미국으로 데려오기 위해 두 정부 간의 간단한 소통과 대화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그들의 기술이 얼마나 최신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알지 못합니다. 확실히 만약 그 사람이 미국에 있었다면 체포될 가능성이 더 높았을 것입니다. 인도에서는 그들의 체포 능력이나 기술이 얼마나 뛰어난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들도 우리와 비슷한 수준이고 협조적으로 체포할 것 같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지정학에 관한 것은 아니지만 인도는 일반적으로 미국의 동맹국으로 여겨집니다. 그런 나라와의 관계는 어떤가요? 그를 찾고 실제로 그런 일이 생기면 미국으로 데려와 기소하는 과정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전통적으로 이런 경우 범죄인 인도가 더 쉬워집니다. 복잡한 절차나 비협조적인 정부와 상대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일반적으로 그게 더 쉽다고 생각해요. 물론 인도에서 체포된 의뢰인은 없었지만 전반적으로 더 쉬운 건 사실이에요. 우리가 뉴욕에 있어도 캐나다가 가까이 있어요. 정부들이 최소한 좋은 관계이거나 대화가 가능한 사이일 때 이런 사람들을 이송하거나 송환하는 게 조금 더 쉬워져요.
이건 약간 곁다리 질문이긴 한데 항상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적어도 영화에서는 자주 보이잖아요. 범죄를 저지르고 멕시코로 도망가서 사라지려고 하는 사람이요. 보통 국제 국경을 넘는다고 해서 갑자기 모든 게 끝나는 건 아니에요. 선을 넘었다고 해서 바로 자유의 몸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적어도 캐나다에서는 절대 그렇지 않고 멕시코도 마찬가지예요. 실제로 사람들이 다시 송환되는 경우도 봤으니까요. 하지만 누군가 범죄를 저질렀을 때, 특히 살인처럼 심각한 범죄를 미국에서 저질렀다면 인도 같은 곳으로 도망치는 게 정말로 도망치는 데 도움이 될까요?
예, 미국의 범죄자를 송환하지 않는 나라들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정확히 기억나진 않지만 세 나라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중 하나는 유럽 국가인 것 같아요. 하지만 전통적으로 말하자면 미국이 직접 와서 그들을 찾아야 하고 그 외국의 법이 그것을 허용한다면 말이죠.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송환을 하지 않는 나라들도 몇 군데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대부분의 나라들이 송환을 합니다.
방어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가 체포될 경우에 대해 이야기하는 겁니다. 제 말은 법 집행기관에 따르면 그의 방에 시신이 있었다는 거죠. 그가 알고 있고 한때 교제했던 사람이 칼에 찔려 사망한 상태였다는 겁니다. 방관자 입장에선 사건이 명백해 보입니다. 변호 전략이 뭘까요? 아마 그가 돌아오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이 사람이 실제로 이 범행을 저질렀다고 입증해야 하죠. 그의 신원과 범인임을 모두 입증해야 합니다. 그가 이 일을 저질렀다는 것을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증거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누군가 내가 그가 XYZ를 하는 걸 봤다고 말하는 건가요? 정황 증거는 있지만 직접 증거는 없어서 그게 쟁점이 될 겁니다. 또 하나는 이 전화 통화를 다뤄야 한다는 점이에요. 911에 전화한 사람이 바로 그였어요. 그래서 네, 그게 경고 신호이거나 수사관들을 혼란하게 하려는 미끼였을 수도 있어요.
변호사는 그 점을 언급하거나 이용할 거예요. 그가 굳이 911에 그녀 실종을 신고하지 않고 조용히 나라를 떠날 수도 있었는데 왜 신고했을까요? 이미 그렇게 할 계획이 있었는데 왜 굳이 전화까지 했을까요? 그래서 그가 실제로 이 일을 저질렀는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될 수 있겠죠. 이런 부분도 또 다른 쟁점이 될 거예요. 그리고 그녀가 그의 아파트에서 발견됐다는 사실도 있는데 이건 변호 측에 불리하죠. 그런데 그 아파트에 출입할 수 있는 다른 사람이 있는지는 알고 있나요? 그 부분도 조사하고 그녀가 다른 사람과 문제 있었는지도 확인해야 해요. 쟁점이 많고 정신 상태도 살펴봐야 해요. 지금은 정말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얽혀 있네요. 이런 가정 내 사건을 보면 대부분의 경우 그 행위를 저지른 사람이 피해자의 배우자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 사실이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고 그래서 전통적으로 경찰은 수사의 초점을 배우자에게 맞추곤 해요. 처음에는 이 사건도 그랬을 수 있죠. 그리고 수사가 시작된 후 결국 그가 자신의 아파트에서 그녀를 살해했다는 충분한 정보를 얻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여기는 아파트 건물이잖아요. 누가 무슨 소리를 듣거나 뭔가를 본 사람이 있었을까요? 혹시 링 카메라 영상 같은 게 있지는 않을까요? 혹시 이웃 중에 누군가가 고함이나 비명 또는 다툼의 흔적 같은 걸 들었을 수도 있잖아요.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중요한 요소가 될 거예요.
도주와 떠남에 대해서는 이해합니다. 이 사건이 재판에 가면 변호사가 반드시 그 부분을 다뤄야 합니다. 만약 당신이 검사라면 이런 식으로 행동할 거예요. 그들은 이 사건을 체계적으로 정리해서 계획적으로 살해가 이루어졌다고 주장할 겁니다. 그는 신고 후 예약된 비행기로 바로 집을 나섰어요. 변호사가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이 비행은 이미 계획되어 있었고 그는 그곳에 가족이 있으니 가야만 했다고요. 하지만 이게 얼마나 위험할지, 배심원단이 누구인지 있는지도 모릅니다. 많은 배심원들이 저라도 그래, 그럴 수 있지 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저라면 배심원이 네가 갑자기 이탈리아나 인도로 여행을 예약했다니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어쩌면 그가 진짜로 미리 예약했을 수도 있지만 잘 모르겠어요. 그냥 그랬다고 가정해봅시다. 이런 일이 일어났고 여행을 예약하고 경찰에 전화하고 그리고 저는 문을 나서고 경찰이 말하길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하죠. 많은 배심원들이 그걸 쉽게 믿기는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정말 그래요. 하지만 그 점에서 좋은 건 언젠가는 분명히 누군가가 법의학 같은 걸 다루게 될 거라는 거예요. 꼭 법의학 전문가처럼 깊이 알 필요 없어요. 티켓 구매 시기, 온라인 구매 여부, 신용카드 거래만 확인하면 돼요. 그들은 티켓이 구매된 날짜를 좁힐 수 있을 거고 어쩌면 구매된 시간까지도 알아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시간을 실종 신고가 들어온 시간이나 시신이 발견된 시간과 연관 지을 수 있죠. 그래서 많은 의문의 답이 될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그 말을 죄책감 의식으로 여길 것 같아요. 변호사는 당연히 이렇게 말하겠죠. 제 의뢰인은 그쪽에 가족이 있었어요. 이미 가기로 계획되어 있었어요. 아니면 두려웠던 거예요.
그리고 그는 대부분의 경우 파트너가 비난받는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는 두려웠어요. 그렇다고 도망친 게 정당화되나요? 아니에요. 하지만 그는 도망쳤고 두려웠어요. 그가 도망쳤다고 해서 범죄의 가해자는 아니에요.
이건 정말 안타까운 가정폭력, 파트너 폭력 사건으로 보입니다. 저도 이런 사건들을 기소해 본 적이 있는데 이런 사건이 얼마나 자주 발생하는지 아시나요? 왜냐하면 특히 흉기로 찌른 사건이기 때문에 법의학적으로 많은 증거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좀 암울한 얘기지만 그런 사건에서는 증거가 많이 남을 수밖에 없죠. 이런 사건에서 동기가 꼭 필요할까요? 동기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예를 들어 두 사람이 문제를 겪었거나 한 사람이 상대방을 통제하려 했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번 사건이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그런 이야기를 종종 듣곤 하잖아요. 이런 사건을 기소할 때 동기가 얼마나 중요한가요?
동기는 항상 도움이 됩니다. 그 사람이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또는 그런 행동을 했다고 주장되는 이유를 보여주는 데 도움이 되죠. 하지만 동기를 반드시 입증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사건의 시간적 흐름을 전개하는 데는 확실히 도움이 되죠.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쉽게 말하자면 이 사람이 배우자를 속여 충동적으로 살해됐다는 겁니다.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죠. 동기가 없을 때 동기를 설명할 수 있다는 건 좋아요. 배심원들은 종종 알겠는데 왜 그 사람이 그런 일을 했죠? 라고 묻곤 해요. 그래서 동기가 있을 때가 항상 더 쉽고 그걸 배심원들에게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죠.
그리고 겉으로 보기에는 아주 정상적이고 아주 평범해 보이는 관계의 역학을 파악하는 것은 쉽지 않아요. 심지어 그들이 헤어졌다고 해도 말이죠. 그녀는 그가 예의 바르다고 했지만 갑자기 이런 일이 생겼어요. 그리고 만약 그가 실제로 이 일에 대해 유죄라면 검사로서 그의 배경이 무엇인지, 그의 인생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 관계의 역학이 어땠는지 어떻게 조사하나요?
네, 그런 부분에서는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게 돼요. 피해자의 친구들이나 가족들, 그 관계에 대해 알고 있었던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녀에 대해 그리고 그녀가 어떤 사람이었는지에 대해 알고 있었던 사람들이죠. 제 생각에 언급된 내용은 그녀가 매우 똑똑한 젊은 여성이었고 가족, 친구들과 함께하는 걸 좋아했으며 넷플릭스를 보며 쉬는 걸 즐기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녀의 프로필에 따르면 그랬던 것 같아요. 그녀를 알게 되면 피해자로서 한 사람으로서 어떤지 알 수 있고 동시에 그 남자도 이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의 가족, 친구, 지인을 탐색하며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는 어떤 사람이었고 어린 시절은 어땠는지 등을 물을 수 있죠. 그가 전과가 있으면 기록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가 이전에 다른 범죄로 유죄 판결이나 정신건강 입원 이력이 있는지도 알 수 있겠죠? 이런 모든 것들을 통해 법 집행기관은 이 사람이 어떤 인물인지 제대로 파악할 수 있을 거예요. 또한 소셜미디어도 도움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소셜미디어를 사용하지만 이 사람이 그랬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소셜미디어 게시물이나 그런 것들을 통해 자신이 누구인지 드러내기도 하고 인터넷 기록을 확인하는 것도 중요해요. 만약 컴퓨터나 남겨진 휴대폰에 접근할 수 있도록 영장을 받을 수 있다면 그런 방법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이 이 사람이 누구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저는 다시 FBI로 돌아가야 한다고 생각해요. 여긴 메릴랜드의 작은 카운티가 아니지만 만약 사건을 조사 중이라면요. 그리고 그는 많은 친구들과 가족이 있고 그녀도 인도의 친구들과 가족이 있어요. 그리고 이 사건을 조사하면서 전 세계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과도 소통해야 하죠. 제 말은 그게 얼마나 어려울까요? 물론 줌 같은 것도 있고 그들과 소통할 방법은 있지만 직접 현지에 가서 그들을 아는 사람들을 실제로 찾아내고 얼굴을 맞대고 이야기하는 건 또 다른 문제죠. 어떻게 하시나요? 인도의 검사 사무실이나 경찰서와 협력해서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 파악하려면 어떻게 접근하나요? 당신이 FBI나 인터폴이 아니라 그냥 메릴랜드의 보안관 사무실이나 지방 검사일 때는 어떻게 하시나요?
확실히 어려울 수 있지만 저는 이런 커뮤니티들 중 일부는 충분히 다양화되었다고 생각해요. 검사가 같은 언어를 구사하고 그쪽 세계와 소통할 수 있는 통역사를 구하는 것이 쉬울 수도 있는 곳이죠. 그리고 아시다시피 법집행기관이나 검사로 일할 때는 때때로 24시간 근무하거나 밤에 일하기도 해요. 그래서 그런 통역사들과 그리고 법집행기관과 소통하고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는 것조차도 쉽지 않아요. 영어는 일반적으로 비즈니스와 국제적인 거래에서 보편적인 언어로 사용되어 왔어요. 그래서 인도의 법 집행기관도 영어를 사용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다시 한번 다른 언어에 능통할 수 있는 연방 파트너들에게 의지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게 이번 사건과 관련이 있을 수 있거든요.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지켜봐야겠죠. 정말 슬픈 상황이에요. 이 일은 새해 무렵 메릴랜드에서 일어났습니다. 형사 변호사이자 전 검사인 사파 로빈슨 페레르님, Law and Crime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처럼요.
Law&Crime 사건을 마치겠습니다. 유튜브와 스포티파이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크리스 스튜어트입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